안녕하세요. 성공한 토니입니다. 오늘은 도박꾼 이야기가 아닌 도박을 굴리는 사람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바로 해외 카지노 에이전트 이야기입니다. 이분은 저를 이 바닥에서 이끌어주신 형님이신데요. 여러분들, 진짜 에이전트들은 손님을 100명씩 데리고 다니지 않습니다. 그냥 한두 명 정말 될 사람만 골라서 그 사람 인생에 묻는 방식으로 갑니다. 처음에 들으면 다들 그래요. 자기 돈 써가면서 손님을 시킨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근데 그 사람들은요, 아무한테나 안 써요. 딱 보면 알죠. 아, 이 손님은 물건이다. 돈도 있어. 성격도 단순해. 중독 기질도 있어. 근데 가장 중요한 거, 자존심이 센 사람. 이런 사람들만 걸러서 호텔 예약, 항공권, 차량, 심지어 칩 환전까지 모든 시스템을 짜서 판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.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형, 오늘은 내가 좀 보태줄게요 하면서 자기 돈으로 2천, 3천을 밀어넣습니다. 그 순간 손님은 빠지게 되죠. 그게 돈 때문이 아니라 내가 대접받고 있다는 그 느낌 때문에. 그게 먹히면 그 손님은 다음에 스스로 돈을 싸들고 다시 돌아옵니다. 그땐 말도 안 하죠. 형, 이번엔 제대로 해볼게요. 제가 아는 형이 하나 있는데요. 마카오에서 정킷 일하던 형인데 손님을 셋만 관리했어요. 그중 하나가 국내에서 꽤 알만한 성형외과 원장이었습니다. 그 원장님, 처음엔 그냥 3천만 원 정도 환전해서 시작했는데 딱 3시간 만에 다 잃었어요. 보통 에이전트들은 그쯤 되면 다음 손님을 보러 가는데 그 형은 끝까지 옆에 앉아 있더래요. 그리고 원장이 피곤해서 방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형이 딱 이러더랍니다. 원장님, 그냥 자고 가시면 이거 후회하십니다. 제가 1,000만 원 더 꽂아드릴게요. 진짜로 오늘 뒤집힐 수 있어요. 그리고 1,000만 원 밀어줬대요. 근데 진짜로 그 1,000으로 역전해서 그날 밤에 1억 8천을 땁니다. 그날 밤 원장이 뭐라 했는지 아세요? 형, 다음 달 일정 나한테 맡겨요. 나 이제 돈 진짜 재미있게 벌게. 그날 이후로 그 손님은 3개월 동안 총 13억을 칩으로 돌렸고요. 에이전트 형은 거기서 정킷 리베이트, 룸 커미션, 로열티 합쳐서 1억을 넘게 벌었습니다. 에이전트가 자기 돈을 쓰는 이유, 결과가 이렇게 돌아오니까요. 근데 이게 운이었냐고요? 아니에요. 그 형은 처음부터 이 사람이 터질 그림을 그려놓고 움직였어요. 호텔은 스위트룸, 가드도 붙여줬고 환전 루트도 VIP 한도 내에서 정식 계좌로 세팅. 그 손님이 나는 대우받는 사람이다 라고 착각하게 만들었고 에이전트는 그 틈에 이득 구조를 전부 세팅한 거예요. 이게 그냥 돈 빌려주는 게 아니라 사람을 굴리는 구조인 거죠. 제가 들었던 말 중에 잊혀지지 않는 게 하나 있어요. 형, 나는 손님한테 돈을 준 적이 없어요. 기회를 줬을 뿐이죠. 듣고 소름이 돋았어요. 왜냐면 그 말이 맞거든요. 도박판에서 돈을 따는 사람은 손님일 수 있어요. 근데 도박판에서 끝까지 남는 사람은 에이전트입니다. 왜? 그 사람은 베팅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베팅을 유도하는 사람이니까요. 카지노는 도박장이 아니라 구조 싸움입니다. 그리고 그 구조에서 에이전트는 딱 될 놈만 뽑아서 자기 돈과 시스템으로 그 사람을 움직이는 겁니다. 도박보다 더 정교하고 더 무서운 장사죠. 자, 오늘은 해외 카지노 에이전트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. 제가 이 카지노 세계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성공한 토니였습니다.